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한 성도의 가정에 심방을 갔다가 책자에 꽂혀있는 두툼한 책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권도 아니고 같은 장정에 두꺼운 책들이 여러 권 꽂혀있는 것을 보고 궁금해서 책을 꺼내보니 그 책은 다름 아닌 그 집안의 족보였습니다. 그 가정은 상당히 많은 사람이 본을 두고 있는 성씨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족보에는 몇백 년에 걸쳐 상당히 많은 사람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조 때 사람도 있었고 순조, 헌종 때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이름들을 보면서 이분들의 삶은 끝났지만 그들의 이름은 이 족보책에 적혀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족보는 족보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아무리 족보 이름이 올라있다 하더라도, 아니 족보에만 아니라 역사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다고 해도 우리의 삶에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육체의 생명이 쓰러지면 영예도 부귀도 공명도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이름은 다릅니다. 세상의 족보나 역사는 육체의 삶으로 끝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나의 자취는 이 세상에 뿐 아니라 영원한 족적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족보는 유다 지파의 족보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에서 네 번째였던 유다였지만 역대기 말씀에서 가장 먼저 족보가 나오는 이유는 그 아버지 야곱의 적통을 이어받았기 때문입니다. 위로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장자가 되기에는 치명적인 결격 사유가 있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유다는 완벽했을까요? 유다도 만만치 않은 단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유다의 가계를 보면 그도 잘나서 훌륭해서 장자가 된 것은 아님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에도 나오는 말씀처럼 유다는 세 아들을 두었지만 자식 농사를 잘못 지었습니다. 첫째와 둘째가 악을 행하여 일찍 죽고 말았습니다. 막내 아들 역시 이런저런 이유로 가문에서 배제됩니다. 그런데 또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은 어떻게 태어났나요? 큰아들 엘의 아내였던 다말과 유다가 관계를 맺음으로 태어난 쌍둥이가 베레스와 세라였습니다. 물론 유다가 며느리임을 알고 관계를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들이 죽자 당시의 관습대로 둘째에게 시집보내려 했지만 둘째는 이를 거부하다가 죽고 막내마저 잘못될까 봐 며느리 다말을 친정에 보내고 잊고 살았습니다. 당시 과부가 대를 잇지 못하면 수치일 뿐 아니라 먹고 살 길도 막막했습니다. 다말은 결국 꾀를 내어 자신의 시아버지를 유혹함으로 아이를 낳게 된 겁니다. 세상에 막장 드라마는 우리나라가 원조인 줄 알았는데 이미 사천 년 전 가나안 땅에도 이런 막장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런 막장의 주인공인 유다가 하나님의 택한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먼저는 유다는 한순간의 실수로 며느리와 관계를 맺었지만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다말의 정체를 알고 나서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말 역시 쾌락을 위함이 아니라 그의 생존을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보시고 유다일지라도 다말일지라도 성경에 족보의 이름을 기록하게 한 것입니다. 그것도 미화하거나 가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성경이 하나님 말씀인 것은 모든 사람의 삶의 내용을 그대로 기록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훌륭한 사람이라고 미화시키지 않습니다. 잘한 것은 잘한 대로, 못한 것은 못한 대로 기록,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다윗도, 모세도 예외가 없죠. 그리고 놀랍게도 그런 상황에서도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고 있습니다. 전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의 역사도 기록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수고 끝나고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의 한평생이 그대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가감 없이. 그러니 잘 삽시다. 잘 믿읍시다. 잘못했다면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합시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도 다 아시니 마음의 생각부터 착하게 바르게 합시다. 내 입술의 말과 행함은 말할 것도 없겠죠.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사는 모든 것들이 주님께 낱낱이 드러남을 기억하게 하사 우리의 마음의 생각도 내 입술의 말도 내 삶의 모든 행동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바르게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